나는 잠룡 스타일이었어. 그러니까 그 레벨에 끼진 않아.
뭐라고?
뭐 일 장, 이 장, 삼 장이 서열에 끼진 않아.
어. 아, 그럼 말하지 마.
아니, 아니 끼, 끼진 않는데 내가 안 끼는 거지.
<laughs> 아, 끼지 않으면 말하지 마. 어.
다들 막 날 모셔가려고 이렇게 하는데, 아니, 난 손이, 손이 진짜 재.
아니, 어떻게 누가 오셔? 거기에 뭐가 있어?
진짜 빨라. 많이 좀 까먹은 상태인데 지금 톡 누가 건드려주지? 그럼 바로 나와. 아, 진짜로.
아, 혀를 누르면은
어, 혀를 탁 톡 건드려주면은 바로 나와. 아니, 나 기본 가단이 있어. 나 맨날 이런 게 해. 그리고 나는 별명이 호랑이였어. 아, 진짜로. 옛날 초등학교 때 곶감 먹다 토해가지고 <laughs> 곶감 못 먹는다고. <laughs> 별명이 호랑이였어.
무섭다. 벌벌 기겠네, 벌벌 기겠어.
어. 그럼 어떻게 해, 형, 진짜로? 재미를 생각하고서 형을 이렇게 대해줘? 아니면은
아, 아 근데 이, 이 얘기는 무의미해. 왜냐면은 너가 뭐 두세 대 나한테 맞다 보면, 어?
<laughs>
너도 남자니까 구멍이 싹 올 거 아니야?
두세 대 맞다 보면 이거 제스처가 너무 웃긴다.
어? 그러면은 너도 이성을 잃거나 아니면은 겁을 지레 먹겠지. 근데 나는 재미없는 상대랑 싸우긴 싫어, 솔직히.
아, 내가 그 얘기 안 했네. 나는 고추장이랑 마늘 한 스푼을 먹고 시작해. 왜냐면 호전 정신을 키우기 위해서. 일단 그러면 사실 <laughs> 등장하기 전에 상대는 겁부터 먹는다고. 아, 진짜로 눈이 빨개진다니까? 이건 내 얘기하고 갈게.
가까이 붙지 마, 그거 먹고. <laughs> 냄새 심하니까, 마늘 냄새.
아, 형 저녁 아침 안 먹고 왔잖아.
응.
형 들어가기 전에 아침 먹고 가는 게 낫지 않아?
네. 네.
왜냐면 이따 내가 이빨을 <laughs> 왜냐면 이따 내가 이빨을 <laughs> 저녁을 못 먹게 만들어 놓을 거거든, 형 입을. 그러면은 좀 식사를 하고 하는 게 낫지 않나? 아, 유동식을 몇 개 사갖고 하든가.
아, 미리 그러면은 앰뷸런스도 불러놓자. 그 앞에, 체육관 앞에다가, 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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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늘. 아, 집에 올 때 조금 서먹서먹 하겠네.
아, 서먹서먹하지 않지. 왜냐면 집에 올 땐 대리 불러서 올 건데. 형 운전할 수 있겠어? 아, 빨리 하고 싶다.
아, 근데 너가 못할 거야. 왜냐면 형이 이미지가 달라. 싸울 때랑 지금 말할 때랑은. 지금 막 웃고 있잖아? 어? 웃고 있어?
아, 미안해. 형 죽였어. 형 죽였어.
JTBC.